그 어느 날 너와 내가
아, 여기가 수승대 근처네요. 거의 다 왔는데 저기 막 출렁다리랑 수승대 관광지 그쪽이네요, 여기가. 아, 이거 캠핑 끝나고 저기 관광지 쪽에 물놀이 엄청 사람들 많이 있던데 거기 한번 들렸다 갈까? 아, 무섭겠다. 저기 봐봐. 저기 봐. 와, 사람들 저기 막 지나가고 있어요. 어, 뒤에 차가 없다 지금. 오, 어머머머머, 어머, 무섭겠다 저기 사람들. 어머. 어, 어, 뒤에 차 온다 이제. 오, 여기가 관광지 근처였네요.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들도 엄청 많고 사람들도 많고 물놀이 하는 사람도 엄청 많더라고요. 마지막 날 저기 한번 들려볼까? 날씨가 푹푹 찝니다. 아, 진짜 이런 날씨 요게. 지금 도착하자마자 비가 와요. <laughs> 아, 무슨 일이야. 이 폭염 와중에 갑자기 또 비다. 진짜 날씨 요괴다. 저희 제 사이트입니다. 제가 도착을 했는데 살짝 소나기처럼 비가 오다가 그쳤는데 자리 좋죠? 이게 여기다가 지금 루프탑이랑 연결된 어닝을 원래 치려고 했었는데요. 위에 이렇게 그늘이 많아가지고 굳이 칠 필요 있나 싶기도 하는 귀차니즘이 발동이 되는데 <laughs> 어떡할까요? 야, 좋네요. 저는 오늘 여기서 이박 삼일간 솔캠을 하고 가겠습니다. 오, 물빨! 와, 저기 평상에 앉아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놀면서. 돗자리 하나 깔고.
아, 여기 이상한 조그마한 날파리 같은 모기가 엄청 많네. 어닝을 쳐야겠습니다. 비가 조금씩 떨어지네. 아, 진짜 진짜 날씨 오게다 나. 와, 이번 여름 아, 내가 진짜 갈 때만 비가 오네. 야, 이럴 수 있나. 오랜만에 이거 어닝 설치하는데 <laughs> 잘, 잘 될지 모르겠네. 이게 안쪽이잖아. 이게 바깥쪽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오, 아주 한 방에 쉽게 지퍼를 체결했습니다. 난 사라질게요. 뿅. 짠. 그러고 보니까 나 올, 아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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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이 파쇄석이 엄청 얇은, 이렇게 파쇄석을 엄청 얇은 걸 이렇게 깔아놨네. 구멍 잘 나겠다 뭐. 자, 이제 팩을 박아야겠죠. 아, 뭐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덥지? <laughs>
안 와요, 문주야. 엄마,
어우, 영하 한 사 도에 맞춰서 차에서부터 냉장을 하고 왔더니 엄청 시원해요.
<laughs> 다 풀어야겠다. 으, 너무 박았어요. 오. 어머, 어머. 어우, 씨. 아, 덥네. 여기가 너무, 너무 물렁하네. 단단한 데가. 어. <laughs> 아씨, 오늘 좀 잘 안 되네.
또 들어갈까요? 마음에 안 들어?
자. 자, 이제 이 정도면 뭐 거의 다 완성한 겁니다. 아. 아.
야!
끝.
아, 아, 일단 이제 조금만 간단하게 세팅만 하면 이제 다 될 것 같아서. 근데 모양이 저기 너무 죽고 여기는 그나마 제가 나무 가, 나무에다가 걸어서 조금 올라가서 살았는데 <laughs> 각이 제 차 전고가 높지가 않아서 이게 각이 이상하지만 아, 됐다. 아, 짠. 자, 그러면 저는 나머지 안에 세팅을 끝내고 이제 또 밥 먹을 준비해야겠죠? 어, 원래는 아베나키 igt테이블이 검정 상판이잖아요. 걔가 좀 청소하기도 좀 번거롭고 깨끗하게 잘 지우기가 쉽지가 않고 또 조금 더 이쁘게 쓰고 싶어서 이거 스댕 유닛을 하나씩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여기 딱 igt테이블에 맞는 도마랑 그리고 이제 버너 조금 이따가 올릴 거고 버너랑 그러니까 얘는 이 스댕 테이블 그리고 양념통, 메쉬, 메쉬 트레이 이렇게 샀는데 제가 너무 웃긴 게 이거, 이거까지 샀어요. 근데 더 이상 뭐가 없는데 조금 어떻게 채우죠? 반쪽을 반 영 점 오 하프 유닛을? 어, 안 산 거지. 근데 저는 이제 엄청 아 이거 세팅 끝났다 흡족해 하면서 왔거든요. <laughs> 근데 뭔가 모자라. 그래서 원래 상판 그냥 검정색을 여기다 하나, 하나 넣고 얘는 그냥 뚜껑 이렇게 일부러 구멍 뚜껑 겸 쓰려고 이렇게 뚜껑 닫았다 열었다 하는 걸로 쓰고 얘는 그냥 원래 아이지, 아베나키 igt테이블에 원래 검정 상판을 할 수 없이 오늘 끼워야겠어요. 뭔가 좀 스댕스댕 느낌을 내보려고 했는데 어때요? 저 이제 도마하면서 음식도 해먹고 이건 어디로 갔니? <laughs> 다음에 사서 완벽하게 세팅을 할 거예요. 응? 이거 왜 이렇게 시원해? 아, 내가 두 개를 지금 꺼내놓고 있었구나. 아, 이제 세팅을 끝내놓고 한번 화장실을 가볼까요?
응? 어머나? 남녀 공용이네. 오리 백숙하고 닭백숙을 팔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시켜서 이제 여기서 먹고 갈 수가 있는데 양이 너무 많을 거라서 혼자서 좀 시켜 먹긴 좀 그런데 <laughs> 또 시켜 먹는 거 아니고 혼자서 또. <laughs> 이렇게 딱 사이트가 여기서부터 일 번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번까지. 저는 칠 번 자리예요. 텐트가 참 <laughs> 컬러풀합니다. <laughs> 다른 사람들 이렇게 텐트 피칭한 거 보면 재밌잖아요. 되게 오늘따라 컬러풀하네요. 계곡 앞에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이쁘고 물소리 들으면서 기분 좋아요. 여기는 이제 제 자리. 아, 세팅을 얼추 끝난 것 같아. 제가 이제 캠핑을 다니다 보니까 이제 항상 그 종량제 봉투에 쓰레기를 버리고 가잖아요. 그런데 그 종량제 봉투 하나만 쓰니까 이게 재활용이랑 분리하는 게 되게 번거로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쓰는 카고컨테이너 이 브랜드에서 휴지통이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잽싸게 하나 샀는데, 근데 휴지통이 이렇게 비싸도 되는 거야? <laughs> 얘가 이제 두 군데로 구역을 나누어서 쓸 수가 있어서 이십 리터짜리 하나, 사십 리터짜리 하나 쓸 수 있어서 이십 리터에는 종량제 봉투, 사십 리터에는 재활용되는 걸 따로 이제 분리해서 하면은 나중에 나가면서 청소할 때 굉장히 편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이 카고컨테이너 그 그린색이랑 같은 깔로 맞추려고 카키를 샀는데 테이블이 조금 더 진하네요. 완전히 같은 색상이 아니었네. 난 일부러 그래서 얘, 얘네 브랜드를 산 건데. 되게 크죠? 이렇게 생겼는데 자석으로 이렇게 비닐봉지 이렇게 부착을 해서 하나는 재활용, 하나는 쓰레기 종량제 이렇게 쓰면 돼요. 어머야. 아니, 쓰레기통이 이렇게 까리해도 되나? <laughs> 지금 보니까 저기 의자랑 쓰레기통이랑 저 의자도 카고 컨테이너거든요. 색깔이 거의 같네. 여기 이렇게 이 테이블만 색상이 조금 진하고요. 저 테이블이랑, 아, 의자랑 쓰레기통은 거의 같네, 색상이. <laughs> 요즘에 깔맞춤 재미 들렸거든요. <laughs> 여러분 솔직히 여름 캠핑은 더위보다 모기나 그 밖에 벌레 때문에 힘들지 않으세요? 더운 건 뭐 선풍기 틀고 해서 어느 정도 그늘을 찾아다니면서 캠핑하면 되는데, 이렇게 계곡 앞에 캠핑장 같은 경우에 벌레가 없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름 캠핑을 한, 다니다 보니까 온몸이 모기빵인 거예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 좀 철저하게 합니다, 이제는. 첫 번째, 일단은 몸에 발라요. 바르고 모기 기피제 뿌리고, 그리고 손목에 팔찌도 차거든요. 그럼 확실히 이런 걸 했을 때 덜 물리는 건 맞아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, 이렇게 안에, 아이고, 아씨 왜 안 열리냐. 아무튼 실내에 있을 때는 저 이런 거 정도 하나 하기도 하고, 밖에서는 얘가 향이 좋은 모기 향이거든요. 얘는 그냥 일반적인 모기 향이고요. 이 모기 향의 냄새가 좀 별로잖아요. 그래서 이게 모기 향 좋은 거랑 같이 피워놔요. 그러면 몸에 뿌리고 팔찌 차고 바르고 꽂아놓고 모기향 몇 개 이 정도 하잖아요. 확실히 정말 눈에 띄게 모기빵이 몸에 없어. 한 군데 물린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야 나도 여름캠핑 할 수 있어. 모기가 많네요. 한번 뿌려줘야겠어. 어우, 향 좋아.
아, 아이스크림 사고 싶다. 아이스크림 사고 싶어, 나는.
음, 향 좋아. 오. 그 붙었, 붙었나? 안 붙었나? 제가 이거 아이지트 테이블에 딱 맞는 엔아이피 버너를 쓰는 게 있는데, 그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여기에 올라와 있으니까 바람에 굉장히 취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얘랑 스노우피크랑 두 개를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얘로 샀어요. 근데 왜냐면 가격은 비슷비슷한데 이제 이렇게 얘는 이렇게 들어가, 쏙 들어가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스노우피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고 오독도 있잖아요. 근데 얘는 벨락 제품인데 이 오덕은 앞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래요. 그래서 그걸 살 건데 얘를 산 이유가 뭐냐면 얘는 이렇게 일단 이렇게 조그맣게 들고 편하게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. 얘가 이제 전용 수납 이 뭐지? 가방을 주거든요. 그러면은 꼭 이렇게 igt테이블에 결합을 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다녀도 요것만 쏙 빼서 장점 또 하나, 이렇게 조그마한 냄비뿐만이 아니라 큰 냄비 올렸을 때 요렇게 펼쳐서 어지간한 큰 사이즈의 냄비도 안정적으로 요렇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스노우피크 대신에 기존에 있는 엔아이피 그 버너도 쓰겠지만 화구가 두 개가 필요할 때, 그리고 바람에 좀 취약한 점을 보완할 수 있는 거 고민을 하다가 제가 얘로 피, 픽을 해왔어요. 음, 나중에 오덕 출시되면 이거 또 마저 살려고요. 근데 얘는 이렇게만 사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요렇게 세트가, 아, 세트가 아니라 옵션으로 추가 구매를 한 건데 igt테이블에 거치를 하려면 이거를 따로 사야 돼요. 어때요? 괜찮죠? 나의 igt테이블 주방 완성! <laughs> 짠! 움직여! 움직여! 아, 저기 뜨거워서 못 내려가겠어. <laughs> 저 평상에. 때까리 때까리. 무더운 여름 파이팅 하시고 안녕! 다음에 또 봐요. 아, 이쁘겠다.